오늘은 2025년 8월 4일 기준으로 너보스의 시세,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꼼꼼히 짚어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너보스 보유자분들 또는 진입을 고려하고 있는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기술적 흐름부터 시장 상황까지 깊이 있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너보스의 가격은 7.6원 선에서 거래 중입니다. 전일 대비 소폭 하락했으며 하루 동안 고가는 7.96원, 저가는 7.59원이었습니다. 굉장히 좁은 박스권 내에서 매수세와 매도세가 치열하게 공방을 벌이고 있는 모습이며 거래량은 약 36억으로 단기 급등 이후 일정 수준에서 안정화된 흐름이 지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차트를 살펴보면 지난 6월 중순부터 거래량이 서서히 살아나기 시작했고 7월엔 단기 급등이 발생하면서 최대 9.2원까지 돌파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이후엔 피로감이 나타나면서 조정이 이루어졌고 현재는 7.5에서 8원 사이에서 재정비 구간에 진입해 있습니다. 이 구간은 기술적 관점에서도 중요한 의미를 지니는 가격대입니다. 바로 이전 강력한 저항선이었던 7.5원이 지지선으로 전환될 수 있는지 여부가 결정되는 시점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7.5원을 확실히 지지하고 반등에 성공할 경우 다음 저항선인 8.3원과 9원 구간을 테스트할 가능성이 커지게 됩니다. 반대로 7.5원 이탈 시엔 6.8원 선까지의 단기 조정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이 구간의 수급 변화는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최근 이슈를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뉴스는 너보스의 생태계 확장 움직임입니다. 너보스는 Nervos Network라는 멀티레이어 구조의 블록체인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고 있으며 최근엔 레이어 2인 워큰의 확장성과 성능 개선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이더리움, 호환, smart contract 환경이 더욱 매끄러워지고 있으며 개발자 유입 역시 점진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너보스는 올해 들어 비트코인 네트워크와의 연동을 강화하는 기술 로드맵을 공개했으며 이를 위해 비트코인 레이어2 솔루션과의 브릿지 기능을 도입하는 방안을 실험 중입니다. 이는 단순히 기술적 호기심이 아닌 실질적인 자산 이동과 DeFi 연결성 확대를 겨냥한 중장기 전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이러한 기능이 안정화된다면 너보스는 비트코인 기반의 smart contract 플랫폼 중에서도 가장 앞서 나가는 프로젝트 중 하나로 부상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외에도 스테이킹 보상 구조에 대한 리뉴얼이 검토되고 있으며 생태계 참여자에 대한 인센티브 재구성, 커뮤니티 기반 거버넌스 제안 시스템 등도 순차적으로 적용될 예정입니다. 특히 장기 보유자 입장에서는 단순 가격 상승보다도 이러한 거버넌스 참여와 생태계 기여가 실질적인 가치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시그널입니다. 전망 측면에서는 두 가지 관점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첫째, 단기적으로는 7.5원 지지 여부가 매우 중요합니다. 이 가격대가 무너지지 않고 반등에 성공한다면 다시 9원 선까지 도달할 가능성이 있으며 이후 흐름에 따라 10원대 재도전이 가능한 기반이 마련됩니다. 최근 거래량 급증 이후 조정이 반복되고 있다는 점에서 이 구간은 조용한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는 구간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둘째, 중장기적으로는 너보스 네트워크가 목표로 하는 범용 디앱 플랫폼이라는 정체성이 얼마나 시장에 설득력 있게 전달되느냐가 핵심입니다. 현재 블록체인 업계에서는 단순 속도와 수수료보다는 얼마나 다양한 체인과 호환되며 실사용이 가능한지에 대한 평가가 중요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너보스는 그 구조 자체가 모듈화와 멀티레이어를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흐름에 부합하는 기술적 구조를 갖추고 있다는 점에서 강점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다만 리스크 역시 존재합니다.
여전히 글로벌 인지도는 낮은 편이며 개발팀의 로드맵 이행 속도가 더딘 부분도 지적받고 있습니다. 또한 생태계 내 디앱 수가 급격히 늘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실사용 확대가 빠르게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투자자들의 이탈 가능성도 고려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는 단기 투자자가 아닌 장기적인 구조적 성장에 베팅하는 투자자에게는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는 지점입니다. 요약하자면 현재 너보스는 중요한 가격대에서 방향성을 탐색하고 있는 중입니다. 7.5원 지지를 확인한 뒤 8.3원 돌파가 이루어진다면 시장의 시선이 다시 집중될 가능성이 높으며 중장기적으로는 비트코인 연계, 스테이킹 개선, 생태계 확장이라는 세 가지 축을 통해 점진적인 가치 상승이 예상됩니다. 조용한 매집 구간에서의 전략적 진입은 분명히 고려해 볼 만한 선택입니다. 현재 코인 시장에서는 누군가는 조용히 코인을 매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몇 시간 후 아무 일 없던 코인이 갑자기 20%, 30% 이상 치솟는 걸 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우연이었을까요? 아닙니다. 그건 바로 미리 정보를 받은 사람들만이 알 수 있는 흐름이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드릴 말씀은 단 하나입니다. 이제는 알아야 수익을 낼 수 있는 시대입니다. 막연한 기대, 감으로 하는 투자가 아닌 정확한 타점에 맞춰 들어가는 전략적인 코인 매매. 그 시작을 저희가 무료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코인 시장은 주식보다 변동성이 크고 정보의 속도가 수익을 좌우하는 세계입니다. 누군가는 트위터나 뉴스에 나기 전에 정보를 입수하고 이미 급등할 코인을 저점에서 매집합니다. 반면 일반 투자자는 이미 많이 오른 후에야 뒤늦게 진입하죠. 바로 이 차이가 수익과 손실을 가르는 핵심입니다. 정보방에 입장하면 이런 선행 정보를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단순한 종목 추천이 아닌 세력 매집 여부, 거래량 증가 시점, 기술적 돌파 지점 등을 바탕으로 분석된 타점이 제공되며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 라인까지 구체적으로 안내됩니다. 혼자 투자할 때 느끼는 불안함 대신 시장 흐름을 함께 분석하고 실시간 대응하는 시스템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수익 확률은 현저히 달라집니다. 특히 고래의 움직임을 포착한 코인을 미리 알려주는 정보방은 단순 커뮤니티를 넘어선 전략의 중심입니다. 지금 입장하는 것이 곧 수익의 시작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화면처럼 단순히 급등이라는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바로 종목명, 매수, 매도가, 권장 비중까지 깔끔하게 정리된 코인 정보를 바로 답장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010-9959-6611 이 번호로 문자로 급등이라고 보내기만 하면 됩니다. 구독자 전용 100% 무료. 어떤 조건도 없습니다. 카카오톡과 텔레그램에서 IDCOIN661을 검색하시면 이미 수천 명의 투자자들이 정보를 공유받고 있는 실시간 대응방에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메시지가 어렵다면 문자 전송도 가능합니다. 이 영상 보시고 바로 문자 보내시면 다음 급등 종목의 첫 진입 타점을 누구보다 먼저 받아보시게 됩니다. 2025년 현재 암호화폐 시장은 예전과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단순히 코인의 이름만 보고 매수하는 시대가 아닙니다. ETF 승인과 반감기 호재로 인해 전체 시장의 방향성은 분명히 상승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경쟁도 치열하고 시세는 더 빠르고 거칠게 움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무엇보다 진입 시점이 가장 중요합니다. 세력의 매집 흔적, 거래량의 분할 증가, 기술적 패턴이 나타나는 시점에 한 발 먼저 들어가야 수익을 낼 수 있는 거죠. 저희는 그런 진입 타점을 실시간으로 문자로 공유해드립니다. 실제로 많은 구독자분들이 급등 전에 정보를 받고 목표가 도달 후 안전하게 매도하며 꾸준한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식입니다. 급등 코인 종목 이름 알려드리고 매수 몇 원 진입, 그리고 매도가와 비중까지 이처럼 정보가 명확하고 간단하고 실행하기 쉽습니다. 단순히 종목만 던져주는 게 아닙니다. 어디서 매수하고 어디서 나올지를 완벽하게 가이드해드립니다. 이게 전부 무료라는 사실 믿기시나요? 실제로 문자 하나로 정보방에 입장해 수익을 낸 구독자분들이 매일 생겨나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여러분 차례입니다. 더 이상은 남들 오를 때 부러워만 하지 마세요. 이미 오르고 나서 따라붙는 매매는 늘 똑같은 결과를 만들 뿐입니다. 이제는 먼저 움직이세요. 지금 당장 010-9959-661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세요. 그 순간부터 여러분의 투자 방향이 바뀌게 될 겁니다. 빠르게 움직이는 사람만이 빠르게 움직이는 시세를 이길 수 있습니다. 카카오톡, 텔레그램으로도 가능하지만 문자가 가장 빠르고 정확합니다. 이 영상이 끝나기 전에 문자 한 통? 딱 2초면 충분합니다. 세력이 먼저 매집한 그 코인, 지금도 조용히 상승 준비를 마친 종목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구독자 100% 무료 제공, 문자로 급등 전송. 그게 바로 오늘 가장 스마트한 투자 시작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 수익 후기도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